말씀은 요한복음 육 장 오십삼 절부터 오십팔 절 말씀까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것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조상들이 먹고도 죽은 그것과 같지 아니하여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아멘. 오늘은 교회 창립 칠십일 주년 기념주일입니다. 이 귀한 날 뜻깊게도 주님께서 제정하신 거룩한 성찬 성례전에 우리 모두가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찢기고 상하신 주님의 몸, 흘리신 주님의 피를 기념하도록 세우신 그런 거룩한 예식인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이 예식에 임하는 우리들은 무엇보다 경건하게 임해야 되겠고, 우리의 죄 때문에 그렇게 십자가에 돌아가셨으니 죄에 대한 깊은 통회함이 있어야 되겠고요. 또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셔서 당신의 몸을 찢으시고 피를 흘려주셨으니 그 주님의 사랑, 주님의 은혜에 깊이 감사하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또 나아가 주님의 피값으로 세우신 주님의 몸된 교회, 우리가 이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 또 주님께서 이 교회를 향하여 가지고 계시는 귀한 뜻을 깨닫고 앞으로 살아가는 동안 그 뜻을 이루어드리기 위해서 헌신을 다짐하는 그런 귀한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 세례교 받으신 분들만 이 시기에 참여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혹시 받지 못하신 분들은 나중에 세례교 받으신 이후에 이 예식에 참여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교회 창립 칠십일 주년을 맞이해서 우리 모두 주님의 성찬 성례전에 참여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성령님, 이곳에 임재하여 주옵소서. 이 떡과 잔을 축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생명의 떡, 생명의 잔이 되게 해주셔서 우리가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 때에 주님 주시는 새로운 생명으로 우리의 심령이 충만해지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주님 내 생명 부르시는 그날까지 주님의 제자로서 천국 복음을 전파하는 일들, 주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증거하는 일들을 잘 감당하는 저희들 되게 해주시고, 또 주님의 몸된 교회의 일원으로서 주님의 몸된 교회가 세상 가운데 거룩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도록 가르치는 것, 전파하는 것, 봉사하고 섬기는 그 일에 헌신하여 한 일꾼으로 잘 섬길 것을 그렇게 다짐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교회를 세우며 그렇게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우리 모든 염천의 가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하시기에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수님께서 가시기 전날 밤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제자들과 마지막 만찬을 하셨습니다. 그때 떡을 들어 하늘 우러러 축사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떡을 떼시면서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너희를 위해서 찢기고 상하는 내 몸이다. 받으라, 먹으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당신의 몸을 찢어 놓으신 그 주님의 몸에 우리 함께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추석 연휴 관계로 카스테라 빵은 준비하지 못했습니다. 미리 준비하면 더운 여름 상할 것 같아서 오늘은 전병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혹시 세례 받은 분 중에 떡 받지 못한 성도 있으면 손을 들어 펴주십시오. 예수님께서 떡을 드신 이후에 잔을 들어 하늘으로 축사하셨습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너희를 위해서 흘리는 피, 너희와 나 사이에 세우는 새 언약의 피다. 받으라, 마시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십자가상에서 한 방울의 피도 남김없이 다 쏟아놓으신 우리 주님의 피에 우리 함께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본당에 계시는 분들 중에 잔 받지 못한 분이 있으면 손을 들어 펴주십시오.